광희 씨가 약간 많이 찔리죠. 이렇게 가부장적은 아니지만 약간 이렇게 좀 섞고 가려고 그러고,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뭐 이렇게 세진 않지만
규제를 좀 가하고.
뭐 이렇게 세진 않지만.
12시 넘어가는 건 좀 술도 너무 많이 먹는 거 싫어하고 술 자취해 있는 것도 싫어하고.
그럼 어디까지 해봤는데요, 여자친구한테? 오빠, 나 오늘 한 두세 시간 들어갈 것 같은데?
절대.
오빠.
목소리 톤 바뀌었어.
<laughs>
낮아졌어.
아니, 근데 만약에 그러면
나 진짜 내가 안 갈 것 같처럼 느껴졌어.
진짜 안 돼.
아니.
근데 만약에 전화를 하자마자
네.
옆에 남자 소리 뭐, 아가씨! 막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럼 난리 나요, 그날은.
어딘지도 모르는데?
이미 그 전에 그 옆에 있는 양 사이드에 있는 여자애들 번호 나한테 다 있는 거예요. 다 물어보더래요. 그 정도예요.
아.
남자들 다 똑같지 않아요, 그래도?
저도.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죠.
저는 연락만 된다면 클럽이든 어디든 상관없어요. 윤한 씨는 그러면 약간 좀 보수적인 스타일이에요?
저 살짝 보수적이죠.
아, 예를 들면 무릎 위로 스커트가 올라가면 안 된다든지.
아, 본인이 정말 좋다고 하면 할 수 없죠. 근데 이제 마이크로가 뭐예요?
마이크로 어때요?
거의 팬티.
아, 좀 그럴 것 같아요.
아니면은 늘 폴라만 입고 다녀. 까만색 막 이렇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수녀처럼.
네, 그 라오스의 그 무슨 민족 있잖아요. 링 박은 것처럼.
긴.
자물쇠 차고 다녀. 자물쇠 차고 다녀.
왜 이렇게 다 극단적인, 너무 극단적인.
못 풀게 자물쇠 차고 다니고 정말 손 이렇게 끼고.
그 뭐 본인의 취향이 그렇다면 존중해줘야죠.
알고 봤더니 다 문신이야.
네.
아, 그리고 솔직히 그런 거 있어요, 남자들은. 내 여자친구와는 이렇게 목폴라 입었으면 좋겠지만 다른 분들이 이렇게 뭐 주우려고 숙일 때는 이런 거는 솔직히 윤한 있잖아.
네.
여자친구 옆에 있는데?
아니, 없을 때.
선글라스 이렇게. <laughs>
아유, 드디어 이제 본색이 슬슬 시동을 걸고 있어요, 윤한 씨도.
아니. 아, 저는 통금 있는 여자 되게 좋아해요, 근데.
나도 좋아해. 통금 있는 여자.
예, 예.
오. 아니, 근데 통금이 있으면은 본인이랑 같이 있다가 나 10시인데 들어가야 돼. 잘 가. 이렇게 가는 여자가 더 좋다.
저는 10시도 괜찮아요.
10시.
예. 막 약간.
은장도 들고 다니고, 은장도 들고. 이러지 마!
오빠! 지금이 9시 59분이야!
집에 가야 돼.
이런 거 있잖아.